안녕하세요. 아이티스타일입니다. 오늘은 핏3 인기 스트랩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핏3 무료 증정 이벤트도 진행해드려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면 이벤트 참여 안내해드려요. 첫 번째, 스포츠 루프 스트랩. 운동할 때 편한 스트랩이에요.
찍찍이 형태라 착용할 때 편하겠네요.
그렇죠. 쉽게 탈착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가벼운 패브릭 소재로 땀이나 오염에 강해서 액티비티 좋아하시는 유저들에게 인기가 많은 스트랩이에요. 두 번째, 밀레니즈 루프 스트랩. 꾸준히 인기가 많은 베스트 스트랩 아이템이죠.
이 스트랩은 저도 있어요.
자석 마그네틱으로 탈착용이 가장 쉽고 메쉬 시원한 느낌으로 여름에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케이스랑 깔맞춤 하니 새로운 핏3 같네요.
그래서 실버 본체 오래 사용한 유저분들께서는 블랙 케이스와 블랙 스트랩, 이렇게 새로운 워치 느낌으로 사용을 많이 해주시네요. 세 번째, 스테인리스 스틸 메탈 스트랩. 남자라면 메탈 시계 하나쯤 필수인 아이템이죠.
곧 다가오는 어버이날 대비해서 아버지 선물로 좋겠네요.
특히 메탈 스트랩은 유광 느낌을 살리려면 실리콘 케이스, 무광 느낌을 살리려면 PC 하드 케이스로 코디를 많이 해주시네요.
와, 케이스까지 코디하니 고급스럽네요.
네 번째, 디버클 마그네틱 스트랩. 가벼운 실리콘 재질로 마그네틱과 버클의 조합으로 착용 시 편하고 활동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은 인기 제품이에요. 다양한 색상으로 패션 아이템으로 그날의 데일리 워치를 만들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제품은 기본 실리콘 스트랩이죠.
네, 맞아요. 가장 기본에 충실한 실리콘 스트랩이에요. 가장 심플하고 가벼워 부담없이 착용 가능한 스트랩이고 깔끔하고 내구성을 유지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마지막 여섯 번째, 가죽 스트랩. 여성들에게 인기 있을 캐주얼 스트랩이에요.
그럼 남성은 사용 못하나요?
아니에요. 남녀 공용이고 색상도 블랙, 브라운은 남성분들에게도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핏3 무료 증정 이벤트 참여는 어떻게 하죠?
고정 댓글에 참여 방법 남겨놓을게요.